재난 영화가. 감자. 뭐지?
피규어를 산 손진이 양. 과연 그녀의 운명은?
응, 샀어?
아, 어, 오! 우디다!
와,
대박.
아, 이거 완전 뽑기였어?
한 방에 나왔어.
한 번에 우디가 나온 그녀.
어. 와.
이렇게 하나를 더 사고.
16개 중에. 아니야, 아니야.
감사합니다.
자, 박싱의 순간.
아, 나 떨려.
<laughs> 이상한 거다.
아니야.
버즈야?
버전 아니야. 노란색이야.
아, 얘다, 얘.
어, 귀여운데? 나, 지, 나, 난 제가 제일 갖고 싶었는데.
어?
대박.
나왔다.
어, 이거 게, 이게 개쩌는 거야?
응.
뽀핍이잖아.
아, 아, 난 얘 싫은데.
뽀핍이 1등이야, 여기. 리스트. 아, 그래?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
과연?
아, 나 이 아저씨야. 아, 짜증나. 이 아저씨 누군지도 모르는데. 아, 뭐야, 얘.
아, 진짜.
저 하나 더 찍어주세요. 저 두 번째 뽑기 도전하겠습니다.
응.
아, 진짜 짜증나.
제가 원하는 뽑기이 아니어가지고.
고삐미랑 바꾸자. 어때?
뽑기를 원하지 않았어요.
아니, 그 왜 바꿔?
이거 잠깐만 또 뽑기
야, 난 산다고 3,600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겠지? 아 얘는 누구요?
모르겠다. 누구야?
어 누구야?
얘?
얘 누구지?
얘 그, 그, 포의 그.
진짜 나 버즈 한 번 나왔으면 좋겠는데. 한 번 더 해. 한 번 더? 한 번 더 해야겠다.
아, 진짜?
세 번째, 세
이거, 이거.
아.
번째 뽑기.
이 언니 봐. 나 하나 뽑았는데 망했어.
과연? 나 망할 것 같아.
모르는 사람.
나 우디 한 번만 나오면 버즈?
제발.
버즈?
아, 알린.
아.
아, 뭐야? 공룡이네. 귀엽네. 나 아저씨랑 바꾸자.
그까지 얘는 여기 샘플로 나와, 나와라도 있네. 어, 얘 나와
즐겁다.
아저씨도 있어.
있어.
뭐야, 아저씨야?
뭐야, 뭐야, 우디야, 우디야?
아니! 아니, 모자 있는 애 중에 내가 최, 어!
경찰이네.
아! 아, 모자 만들어서 샀는데.
큰 의미 없어.
나 이제 가질 게 없는데? 뭐 하지?
사기당하다.
어?
우디가, 우디의 필이 온다.
어?
우디야?
어! 감사합니다.